어떤 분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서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께서 하는 말이 죽음을 준비하세요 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분이 너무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면서 괴로워서 교회에 와가지고 팡팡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억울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하려고 노력했는데, 그리고 나는 오십이 주 주일날 한 번도 안 빠지고 교회 나왔는데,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봉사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나를 암에 걸려서 죽게 만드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막 기도했어요. 한참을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마음이 딱 들더래요. 옛날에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기도를 할 때 감사 기도를 하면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기도 응답이 빨리 된다, 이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더래요. 그래? 그러면 나도 기도 빨리 응답받기 위해서 한번 감사 기도 해볼까 하고 감사 기도 하려고 하니까 감사할 기도 내용이 하나도 없더래. 아, 이거 암에 걸려갖고 내일 모레 죽는데 이거 뭐라고 감사해야 하나? 할 수 없이 아무튼 우리 목사님이 감사기도 하라고 하니 나는 지금 열심히 감사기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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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하다 보니까 그냥 무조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다 보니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때부터 진정한 감사가 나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뭔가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하나님 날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나의 가정을 이렇게 살게 하여 주시고 복된 가정을 만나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순탄하게 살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내가 먹고 살 것이 있게 하여 주신 것도 감사하고 자녀들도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러면서 진정한 마음으로 엄청난 감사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지금까지 살게 오게 해주신 것, 그리고 좋은 교회 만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막 뜨거워지면서 병이 깨끗하게 치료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하시는 간증이 뭐냐? 감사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감사가 암을 고쳤습니다. 감사가 내 인생을 새롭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 그래, 맞다. 감사에는 놀라운 힘이 있다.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고, 사람을 복되게 하는 힘이 있고, 사람의 삶을 풍성하게 살게끔 해주는 것이 바로 감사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감사에는 엄청난 놀라운 힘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마귀에게 감사를 도둑질 당해가지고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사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 감사를 많이 해야 감사의 능력을 내가 체험해 볼 건데, 감사를 잃어버렸으니 감사의 능력, 감사의 힘을 체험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의 힘이, 감사의 능력이 있는 조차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감사라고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맨 마지막에 보니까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뭐하며 감사하며, 항상 감사하래요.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뭐함은 끊임없이 감사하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감사하라는 거. 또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예배 드릴 때에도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뭐하러? 기도할 때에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할 때에도, 예배 드릴 때도 감사가 들어가고 기도할 때에도 감사가 들어가라는 거예요. 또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감사함으로 뭐 하라는 거예요? 찬송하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뭐함으로? 감사함으로 뭐하고 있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로도 깨어 있어야지만 뭐로도 깨어 있어야 돼요? 감사함으로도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말씀에도 어떤 말을 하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하는 말을 하지 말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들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에 들어갈 때, 그의 궁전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라? 감사함으로 들어가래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성전에 들어갈 때도 감사, 기도할 때도 감사, 찬송할 때도 감사.
그리고 감사로 깨어있고 감사를 넘치게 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래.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셀 수 없이 감사하라고 부탁한 것이 아니라 명령하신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라 이 말은 부탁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명령. 근데 왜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자꾸 명령하신 이유가 뭘까? 제가 생각해 볼 때는 감사에 담긴 놀라운 힘을 알게 하시려고. 우리가 감사하면 감사에는 놀라운 힘이 있거든요. 이 힘을 알게 하시려고, 이 힘을 체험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이 힘을 우리가 체험하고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셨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감사의 힘은 무엇일까요? 다시 말하면 감사하는 성도들이 누리는 힘이 무엇일까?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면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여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의 힘을 얻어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한 삶을 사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감사에는 어떤 힘을 누리게 되느냐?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힘이 있다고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은 백, 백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여 여호와를 뭐하며 찬송하며 이르기를. 찬송의 내용이 뭐냐? 여호와께 감사하세. 찬송의 노래 내용이 뭐냐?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그 찬송이 시작될 때, 그 감사 노래와 감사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여러분들, 이 내용이 뭡니까? 여호사밧 왕이 어떤 일이 당했냐? 유다 왕이었어요. 세 나라, 모압, 암몬, 마혼이라는 세 나라가 연합으로 해가지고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그럴 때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께 나와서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야하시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감사 찬양을 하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감사의 노래와 찬송을 드렸어요. 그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오늘만 인자하고 내일은 인자 안 해요? 모레는 인자했다가 급해는 뭐 인자 안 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에게, 육신의 부모는 자식에게 인자할 때도 있고 인자 안 할 때도 있어. 아유, 내가 네 놈을 만나 미역국을 끓여 먹은 게 내가 어이구. 인자할 때도 있고 인자 안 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래요. 이런 감사가 우리가 저절로 나와야 하는 게 아니냐는 거예요. 이런 감사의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그의 적들을 손 하나 까딱 안 대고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대승리를 거두게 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모든 전리품, 전쟁을 하면 전리품이 있잖아요. 그 전리품을 브라가 골짜기에 쌓아놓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다는 거예요. 이 브라가라는 뜻이 뭡니까, 여러분들? 축복의 골짜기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 브라가 골짜기, 지금 나는 포위당해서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와 찬송을 하며 감사로 영광을 올렸어요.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움직이셔서 그들을 뭐 했어요? 하나님이 복병을 두고 그들을 다 자기들끼리 쳐 죽이게 만들어 놓고 그 죽을 자리가 축복의 골짜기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감사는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원망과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움직이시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기를 맞은 그 골짜기, 그 골짜기를 우리는 브라가 골짜기, 축복의 골짜기로 바꿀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도 인생을 사시면서 혼자의 힘으로 참 살기 힘듭니다. 누군가의 도움도 때로는 받아야 하고, 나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왔고 성도님들의 도움을 받아왔고 지금도 여러분들 중직자들의 도움을 받으며 여러 성도님들의 기도로 저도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살면서 보니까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이 세상을 살아가기는 정말로 힘이 들더라고요. 때로는 나를 위로해 줄 사람도 필요하고, 때로는 나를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하고, 때로는 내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나를 충고해 줄 수 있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도 필요하다는 것을 인생을 살면서 느끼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뭡니까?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도와줄 사람이 내 주변에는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전지전능하시고 완벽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그분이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에게 도움을 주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면 우리는 아무 걱정 없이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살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시도록 해야 할 비결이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도록 만드는 비결은 바로 감사밖에 없다는 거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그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사밧이 감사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의 시인이 감사했던 것처럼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뭐 하시고? 축사하시고, 축사가 뭐냐? 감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장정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하나님께 뭐 먼저 하고 감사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부터 우리는 감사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감사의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나님이 대신 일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음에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이 앞으로도 나를 위해서 일하실 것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어서 감사의 습관을 가지고 열심히 감사를 하여 하나님을 움직이시는, 내 대신 하나님이 일하시게 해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감사하는 성도들이 누리게 되는 힘이 바로 무엇이냐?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불행하게 사느냐, 왜 근심 걱정을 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뭐냐? 조건과 환경에 갇혀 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조건과 환경에 딱 갇혀 살아버려. 그래서 사람이요, 그 조건과 환경을 뛰어넘지 못하면 행복하게 살 수 없고 불행하며 근심 걱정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러나 감사는요, 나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아무리 감사해도요, 가난한 사람이 부자 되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가난한 사람이 맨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갑자기 부자가 딱 됩니까? 그건 아니란 말입니다. 또 장애자가, 장애를 가지신 분이 정상인이 감사를 많이 한다고 정상인이 되기가 쉽습니까? 아무리 감사를 많이 해도 얼굴이 못생긴 사람이 갑자기 그냥 얼굴이 예뻐질 수 있습니까? 그러기는 정말로 힘들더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가 아니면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감사하면 가난해도 부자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감사하면 장애가 있어도 정상인보다 행복할 수 있어요. 감사하면 얼굴이 못생겨도 얼굴이 잘생긴 사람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캐롤이라는 여자는 나이가 서른두 살이었어요. 서른두 살인데 몸은 여섯 살 크기밖에 안 돼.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팔과 다리가 없이 태어났어요. 서른두 살의 아가씨인데 팔다리가 없고 여섯 살짜리 크기밖에 안 돼.
그러니 이 여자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이 여자는 서른 삼십이 년 동안 항상 밝게 살아. 아우, 너무 기분 좋게 살아. 행복하게 살더라는 거예요. 아니, 두 팔, 두 다리가 없이 태어나고 서른두 살이나 먹었는데도 여섯 살짜리 크기밖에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막 밝고 행복하게 사냐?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께서 이 몸으로 태어나는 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태어난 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허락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나는 그 이유를 깨닫고 나서부터 나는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또 한 사람, 안드레아 보첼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열 살 때 공에 맞아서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 봉사가 됐어요. 소경이 됐단 말이에요. 얼마나 난처할 일입니까? 그런데 이 사람 입에서 열 살 때 공에 맞아서 두 눈을 잃었는데 시력을 잃은 것을 슬퍼하는 데는 일주일이면 충분하대. 이 사람 입에서요. 슬픔, 이 슬프잖아요. 두 눈을 잃었으니까 슬픔을 이기는 데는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슬픔을 이길 수 있었고 현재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고 다행히 이런 상황마저도 감사할 수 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심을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이 환경 속에서도 잠깐은 슬퍼했지만 나는 결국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공부하여 이 사람이 뭐예요? 소경인데도 공부하여 변호사가 되고, 또 이 사람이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해서 뭐가 됐냐? 성악가도 되었더라는 거예요. 사실 사람들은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환경에 갇혀 살아요. 그 마음이 환경에 갇혀 사니까 불행합니다. 무슨 말이냐? 가난한 사람은 가난이라는 것이 늘 마음속에 갇혀 있어. 그래서 나는 아이고 가난해, 아이고 나는 돈도 없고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지, 나는 왜 어려운 집에 태어나서 이렇게 죽도록 고생만 하고 사나. 이것이 늘 마음에 갇혀 있으니까 불행한 거예요. 장애를 가진 사람은 그 장애가 내 마음속에 늘 있는 거예요. 못 배운 사람은 못 배운 것이 늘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 이게 늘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으니 자신의 컴플렉스, 자신의 부족한 것이 내 안에 딱 자리 잡고 있으니 그러니까 감사할 수가 없는 거고 늘 불행하다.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나도 저런 인생으로 살았으면 좋았을걸? 이러면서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감사를 많이 하면 우리의 마음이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게 해주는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 감사의 힘으로 환경을 뛰어넘으면 나에게 있는 컴플렉스, 나에게 있는 이런 마음 아픈 것들을 뛰어넘어버리면, 감사의 힘을 통해서 뛰어넘어버리면 내 환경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인데도 감사가 넘치는 삶, 행복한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누구냐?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로마 감옥에 갇혀가지고 여러분들 그 갇혔을 때 상황이 어떤 거냐? 육십이 넘은 나이요. 옛날에도 여러분 육십 정도 살면은 뭐예요? 오래 산 거예요. 이때도 그랬어요. 육십 넘게 사는 사람은 오래 사는 거예요. 근데 육십이 늘었으니 힘이 없어요. 완전히 뭐예요? 육체적으로 힘든 상황이었어요. 거기다가 뭐가 있었냐? 지병까지 있었어요. 지병. 그리고 게다가 감옥에서 몇 년 후에 풀려난다? 희망이 없어. 왜냐? 감옥에서 죽어야 돼. 그러니 자 보세요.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고, 그것도 나이가 많은데 감옥에 갇혔고 지병까지 있어. 지금은 보석금으로라도 풀려나오지. 그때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더군다나 뭐예요? 자기는 풀려날 확률은 없고 무조건 사형당해 죽어야 돼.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네 개 교회에다가 옥중서신이라고 해가지고 감옥에서 편지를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씁니다. 그 옥중서신이 편지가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를 쭉 보면 환경은 엄청난 열악한 환경 속에서 희망이 전혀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네 개 교회에다가 옥에서 편지를 썼는데 감사라는 내용이 빠지지 않고 나오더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뭐 하기를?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뭐하며? 감사하며. 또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뭐한다? 감사하노라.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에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한대. 여러분, 감사가 그치지 아니했대. 나는 항상 감사했대. 여러분, 상황은요, 병들었죠, 나이 들었죠, 그리고 풀려날 희망은 없고 무조건 나는 감옥에서 죽어야 돼, 사형당해서 죽어야 할 희망조차도 없는 상황 속에서 사울은 왜 바깥에 있는 사람들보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건 뭐예요? 환경에 전혀 희망이 없고 그 환경은 정말 정말 괴로운 환경이고 억울하게 복음 전하다가 갇힌 억울한 환경인데도 그가 왜 그 감옥 안에서 너무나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왜 기뻐하라고 본인이 기뻐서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뭐예요? 그건 바로 감사가 넘쳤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그 감사가 환경을 뛰어넘는 힘을 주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에게나 다 약점이 있고 컴플렉스가 있어요. 나에게 부족한 점 저 사람에게 있고, 저 사람에게 없는 것 나에게도 있고, 사람은 누구나 부족한 것이 있지만 그것이 내 마음에 갇혀가지고 스스로 불행한 삶으로 만들지 마시고 감사를 넘치게 함으로 내 상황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이 환경을 감사로 뛰어넘어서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감사하는 성도들이 누리게 되는 힘은 바로 무엇이냐? 관계가 강화되더라는 거예요. 관계가 좋아지는 힘. 관계가 좋아지는 힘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관계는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이 책이 세상에서 천로역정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고들 이야기하는데, 나에게 부족한 관계론이라는 책에 보면은 인간과 인간이 가까워지는 비결이 두 개 있대요. 인간과 인간이 가까워지는 비결이 두 가지가 뭐냐? 첫 번째가 항상 타인의 입장에서, 남의 입장에서 보고 남의 입장에서 느끼고 남의 입장에서 말하면 그 사람하고 가까워진대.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내 입장에서 그 사람을 말하고 그 사람을 느끼고 그 사람을 대하면 관계가 멀어진대. 그러니까 항상 누구 입장에서 서라? 그 사람, 상대방의 입장에서 왜 그 사람은 이렇게 느꼈을까? 이렇게 봤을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까를 생각하면 서로 관계가 가까워진대. 그리고 또 하나 관계가 가까워지는 비결이 뭐냐? 내 장점을 보지 말고 상대방의 장점을 보고 칭찬해주고 상대방에게 감사를 해주면, 칭찬과 감사를 해주면 그 사람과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가까워지지 않느냐? 상대방의 약점을 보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감사하지 않으니까 관계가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가까워지는 비결이 뭐냐? 세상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의 내용에는 이거예요. 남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고 말하라. 그리고 항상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고 감사하지 않고 항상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칭찬해주고 그 사람에게 감사해라. 그러면 가까워진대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딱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뭐냐면 어떤 남자와 여자가 사귀고 있었어요. 사귀고 있는데 이 남자의 친구가 이 남자에게, 친구에게, 야, 네가 만나고 있는 여자가 아주 나쁜 애야. 내가 걔에 대해서 잘 아는데 그 여자애, 너 네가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애 그 진짜 웃기는 애니까 야, 헤어지는 게 좋아.
이렇게 남자친구가 자기 친구에게 말하는 것을 여자친구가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친구가 듣을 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자, 누가 내 욕을 하는 것을 내가 들었어. 누군가가 내 욕을 했는데 내가 그 이야기를 우연히 들었어. 그러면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안 좋죠. 그런데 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요? 첫째, 그래 자기야, 그래 내가 별로라서 실망했어? 내가 별로라서 실망했어? 이렇게 말하면 아마 헤어지기가 아주 쉬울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야, 내가 별로라서 미안해. 별로라서 미안해. 이러면 관계가 그럭저럭 유지하면서 갈 수가 있어. 내가 별로라서 미안해. 그러니까. 그런데 이 여자가 세 번째로, 자기야, 이렇게 별로인 나하고 만나줘서 고마워. 이렇게 별로인 나하고 만나줘서 고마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가장 마음에 와닿아요? 그렇죠, 세 번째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 어떤 사람이 마음에 와닿냐? 그래, 내가 별로라서 실망했어? 나 원래 그런 애야. 이렇게 하는 거하고, 아이고 나같이 별로인 사람, 어? 어? 별로라서 내가 별로라서 미안해, 미안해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나같이 별로인 사람 만나줘서 고마워 라고 말할 때 여러분들 다 삼 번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 여러분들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주고 친밀하게 해주고 더 강화시켜주는 힘이 바로 뭐냐? 감사요, 감사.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저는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강화되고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비결이 바로 뭐냐? 사람과 사람과의 이론에서도 감사를 할 때 사람과 사람도 가까워지듯이 하나님과 내가 가까워지는 관계가 강화되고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힘이 바로 뭐냐? 감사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으로 전체 끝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면요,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놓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오 절에 가서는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어 보래요. 십삼 절에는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어 보래요. 그리고 십구 절에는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어 보래요. 하나님이요, 근심 중에도 환난 중에도 고통 중에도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신대. 왜? 나와 친밀하기 때문에. 왜요? 내가 하나님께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고 노래했더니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근심 가운데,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감사의 관계.
감사를 통해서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감사는 두 사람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아주 친밀하게 가까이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한 해의 감사를 묶어 드리기 위해서 맥주 감사절로 우리는 예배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감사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는 새롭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감사함으로 이 감사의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의 마음을 여호사밧처럼 예수님처럼 움직이십시오. 나 자신을 사도 바울처럼 환경을 뛰어넘어 감옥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맺고 있는 주변의 사람들과 하나님과 시편의 기자들, 기자처럼 정말로 더 돈독해지고 더 친밀해지고 더 관계가 강화되어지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악한 마귀는 우리 안에 있는 감사를 도둑질해 갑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감사를 도둑질 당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여서 감사의 힘이 얼마나 좋은지 이거를, 이 감사의 힘을 얻어 내 삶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시는, 행복한 삶을 사시는, 건강한 인생을 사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